이게 전실 되어 있고요. 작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일괄수동 되어 있고 신발장 세 칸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 안에도 작지 않습니다. 그래서 수납하시기에는 나쁘지 않습니다. 또 여기는 삼 단 슬라이딩 도어 되어 있어요. 또 투명하게 되어 있어가지고 또 깔끔해 보이고 넓어 보이는 효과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일 층입니다. 계단 들어가 있고 일 층 구조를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안방 되어 있고 거실, 그리고 다용도실, 주방, 화장실, 그리고 계단 이렇게 있습니다. 하나씩 보실게요. 안방도 보시면은 정말 큽니다. 작지 않습니다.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이중창 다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단열이나 소음 효과, 소음 차단의 효과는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앞에 동간거리도 오 미터 이상이에요. 그래서 채광 들어오는 거는 뭐 문제는 없습니다. 그리고 안방에 드레스룸도 있어요. 여기에다가 화장대를 놓으셔도 되고 드레스룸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인터폰, 그리고 스위치, 그리고 보일러까지 되어 있고 아트월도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. 이렇게 거실이 넓은데 뭐 소파 놓을 자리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어, 말씀을 드리면은 거실이 여기 하나 있고 이 층에도 또 하나가 더 있습니다. 그러니까는 여기에다가 소파를 놓으셔가지고 뭐 사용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는 뭐 티비장만 놓으셔도, 어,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조명도 다 매립등으로 되어 있어요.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 향은 동향이에요. 그래서 동광거리 되어 있고 아침에 해 들어오는 거는 예, 충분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 주방을 보실 건데 디귿자로 되어 있고요. 이렇게 조그맣게도 조명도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 또 제가 볼 때는 여기에다 양문형 냉장고 놓으시고 여기에다가 김치 냉장고 놓으시면 될 것 같거든요. 그리고 또 여기에는 보일러실이 있어요. 여기에다가 또 좀 짜셔가지고 수납을 하시면은 또 여유롭게 주방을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상부장, 하부장 다 되어 있고, 어, 수납, 어, 전혀, 예, 부족하지 않습니다. 지금 싱크대도 이렇게 되어 있고 삼 구 가스레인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 되어 있습니다. 대리석 되어 있고요. 조명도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드릴게요.
거실 보시면 진짜 전혀 작지 않습니다. 네. 넓게 뚫려 있어요. 또 공간이 하나 있는데 계단 밑에 공간 이렇게 좀 활용을 해놨어요. 여기에다가 뭐 수납을 하셔도 되고, 뭐 지금 뭐 김치냉장고 같은 것도 넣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도 화장실입니다. 화장실에도 지금 해바라기 수전 같은 거 다 들어가 있고요. 미끄럽지 않는 타일을 다 해놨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다 티비장 놓으셔도 되고, 아니면 여기다 소파 넣으셔도 되고, 위에 가면서 한번 다시 확인을 해 볼게요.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계단을 좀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데, 계단이 정말 잘 돼 있어요. 완만하고 넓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뭐 올라갈 때 가파르거나 넘어지는 걱정은 그래도 덜 할 것 같습니다. 다른 곳은 어 뭐 계단을 이렇게 막 잡아 당겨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, 아니면 엄청 가파라요, 이렇게. 예. 최대한 공간을 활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놨는데, 여기는 넉넉하게 계단을 해 놓았습니다. 하나씩 올라가 볼게요. 여기도 보시면은 조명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. 네. 조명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, 제가 정말 여기 보고 보여드리고 싶었던 공간이에요. 복층인데 펜트하우스처럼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보시면은 주방 하나 더 있고, 화장실 하나 더 있고, 방이 두 개 더 있고, 거실 하나 더 있습니다. 여기는 무조건 두 개씩 있어요, 다. 주방도 한번 보시면은 상부장, 하부장 되어 있고, 인덕션 들어가 있고, 그러니까 여기서도 어떤 뭐 해결이 다 가능해요. 간단한 건 다 해결이 가능하고, 화장실도 일 층보다 넓습니다. 해바라기 수전 들어가 있고, 네. 다시 거실 한번 보여드릴게요. 거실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지금 사 미터가 넘어요. 고가. 어, 허가될 수 있는 높이 내에서 제일 높게 뺀 것 같아요. 그래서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, 조명도 들어가 있습니다. 창문도 되어 있고, 이래서 정말 이런 복층 보기 힘듭니다. 두 번째 방입니다. 두 번째 방도 작지 않습니다. 여기도 이중창 되어 있고, 동간거리 이런 거는 밑에랑 동, 동일합니다. 네. 여기는 층이 하나 더 높다 보니까는 더 채광이 더 많습니다. 여기도 보시면은 아트홀 이렇게 들어가 있고, 여기에 뭐 티비를 놓으셔도 되고, 아니면 저기에다 놓으셔도 되고, 아니면 여기에다가 뭐 소파를 놓으셔도 되고, 이거는 손님께서 알아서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희보다 더 잘하세요. 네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
조명도 요거만 또 켜놔도 될 것 같아요. 네. 여기서 마지막 방인데 여기를 세탁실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세탁실이 여기다가 세탁기 놓고 건조기 같이 놔가지고 여기서 하셔도 되고, 어차피 복층이다 보니까는 뭐 밤에 뭐 세탁기를 돌리든 뭐 건조기를 돌리든 그렇게 제약이 없을 것 같아요. 밑에 층 어차피 저희 집이니까. 그리고 조그만하게 공간이 또 있어요. 여기 뭐 화장대 쓰셔도 되고 옷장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다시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같은 경우에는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, 주방 두 개, 거실 두 개, 그리고 베란다도 두 개 있습니다. 그러니까는 모든 게 다 두 개인 공간, 예, 집이에요. 그러니까는 공간 활용하시기에 너무나도 좋고, 그리고 가격 대비 너무 잘 나왔어요, 선생님. 그러니까는 마음에 드신다 그러면 한번 보러 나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